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 부를 잠깐 시작하기 전에 저희 그 한국가곡보존회 대표이신 김재규 회장님께서 잠깐 나오셔서 오늘 오신 내빈 소개를 잠깐 하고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김재규 선생님 나오시죠.
에, 공사 담화하신데도 오늘 이 음악회를 위해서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에, 저희 한국예술가곡보존회는 에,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자에 발족을 했습니다. 여러 가지 사정상, 특히 제 개인적인 사정상 운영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최영섭 선생님의 권유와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작년 며칠 있으면 일 년이 됩니다마는 유월 이십구일자로 카페를 개설해서 운영하면서 지난 십이월에 케이비에스 아트홀에서 창립음악회를 가진 바 있으며 오늘 바로 이 회 음악회를 이곳에서 개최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 계획이라면 구월 구일 영락교회 선교관에서 제삼 회 음악회를 개최합니다. 그 다음 사 회 음악회는 금년 십이월 이일 토요일 케이비에스 아트홀에서 개최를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 모쪼록 저희 예술가곡 보존회를 좀 더 많은 성원과 지도 편달을 부탁을 드리면서 귀중한 시간에 이렇게 내셔서 와주신 귀빈 여러분 몇 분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저희 한국예술가곡보존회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가지고 지도하고 계신 그리운 금강산의 최영섭 선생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제가 좀 순서를 좀 파괴하겠습니다. 보통 음악회에서 내빈 소개는 작곡가부터 하고 그 다음 시인들 하시는데, 저는 반대로 이 가곡이 탄생하자면 시가 있어야 각곡, 작곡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순서를 오늘은 시인님들을 좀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최영섭 선생님은 저희 명예회장님이라 인사차 <laughs> 먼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에, 우리 그 오늘 금빛사랑을 부르게 될 이 금빛사랑을 작사해 주신 총신대학교의 서요한 교수 시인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장우익 시인님, 이 부 마지막에 부른 그리운 어머니의 시인 나비 이명숙 시인님, 그 다음에 수필가이시며 시인이신 홍순도 회장님, 아, 바람아 구름아 하늘아 시인 김치경 시인, 아, 다 뒤에 계시군요. 네, 우리 카페 운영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에, 많은 가사를 쓰셔서 작시를 해주신 저 뒤에 계십니다. 임승환 시인님. 그 다음에 인연의 향기가 아마 이 부에 연주되겠습니다만 작시자 김성숙 시인님. 아, 산처럼 강처럼 일부에서 연주됐습니다만 우리 최수경 시인님 오셨습니다. 작곡가 김성희 그 카페를 맡고 회장으로 계신 구준모 시인님 오셨습니다. 아, 오늘 선곡은 안 됐습니다만은 저 윤준경 선생님 시인님, 예. 그리고 이혜선 시인님 오셨죠? 이혜선 시인, 네, 네. 그 다음에 이 자리에 귀하신 저 성악가 소프라노 한 분이 오셨는데 박명희 선생님, 아, 아 앞에 계시네요. 다음에는 같이 한번 연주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잘하시는 아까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최영석 선생님은 일단 소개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. 유명한 얼굴 작곡가이신 신기복 선생님, 내 몸의 강물 작곡가 이수인 선생님께서 사모님이 되신 작곡가이십니다. 아, 오늘 산처럼 강처럼 연주한 어, 이 곡을 작곡하신 현재 중앙대학교 교수로 계신 박이재 교수님 작곡가님. 그 다음에 일 부에서 연주된 솔바람 소리의 정영택 작곡가님 오셨습니다. 아, 일 부 첫 곡으로 소개될 어, 강마을 수채화 작곡가 임채일 선생님.
소개를 하다 보면은 소개해드린 분은 참 좋으신데 소개를 못 받으신 분이 또 나옵니다. 그분들은 어느 분이신지 몰라서 제가 지금 <laughs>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분은 서운하시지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말이 길으면은 재미가 없습니다. 빨리 좋은 노래 듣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